지금 우리 여기를 보시면 펜션 이렇게 팬미팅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我把那个微信发给你吧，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의 팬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드실 분들은 오늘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일곱 시부터 같이 해장을 하시고
好，简单自我介绍。
大大家好，啊，我是我是来自中国的徐晓东，很高兴见到大家。完了，今天呃很高兴来这里，完了跟大家一起沟通聊天儿。大家有什么很多的是身为中国的一些话题，完了或者我们中国人，我的油油管上的朋友对韩国的一些不了解的问题，都希望大家互相的沟通一下。呃，谢谢大家。
일단 현장에서 좀 질문하실 분 있으시면 아니,
네, 현장에서 손 드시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드릴까요?
아니, 아니, 상관없어요.
예.
어, 저희 쉬쇼우둥 너무 존경하고 좋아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非常尊敬，也非常喜欢你。
어, 먼저 쉬쇼우둥이랑 한번 hug 한번 해볼 수 있는지.
啊，他可以抱你一下。
啊，可以。哦。
따고!
呃，哦，五十一岁了，
五十五十一岁，
야.
哦，他大我十岁，大我十岁。
아, 다름, 다름이 아니고, 어, 그, 제가 그 이소룡을 참 좋아하는데, 이소룡도 그 쉬쇼우둥이랑 마찬가지로, 어, 이 중국 무술에 대한 그 실전성이나 의문을 많이 했는데, 쉬쇼우둥은 이소룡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呃，看李小龙，我认为第一，呃，他是一个伟大的功夫演员、功夫明星，因为他是第一个把中国功夫用电影的形式表现出来，传到全世界，所以他是一个功夫演员加一个武术的传播家。但是要说但是，就是李小龙先生他不是一个武术的实战家，或者是一个实战的选手，因为李小龙先生，呃，他表现出来的只有拍戏和武术的表演，没有实战过。
네, 그 <clears throat> 태극권 고수들을 보면 이제 저는 중국인이 아니고 중국 밖에서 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저런 이렇게 손만 대도 쓰러지는 것들이 너무 뭐라 그 믿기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그걸 중국인들은 좀 많이 믿는 것 같아 보인다는 거죠. 영상을 보면. 왜 그런 차이가 있을까요? 중국 안에서는 그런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더 그런 걸 할 수 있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 있는 건지 궁금해요.
太极拳在中国可以说是一种非常富人爱玩的一种武术，有钱人、当官的、有势力的人才才基本上才练这种太极拳。完了，在中国有非常大的那种阶级的档次，有钱人当官的在这里，穷人老百姓在这里。那么有钱人他练的是太极，那么穷人们看见了有钱人练太极，他们为了拍马屁，为了迎合这帮人，所以也开始练太极。
그래서 똑같이 할게요. 예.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분들이 있고 돈 없는 일반 시민들은 밑에 있습니다.
这就是主要就是说，呃，为什么很多人说我一推你，你就飞出去了？基本上百分之百都是我是教练老师，我是有钱人，我有我是很很有势力的人。那么你是我的学生，你为了拍我的马屁，就得你要听我的，所以我稍微做个对动作，他马上就要翻出去。回答问题。
뭐라고 하던데?
너무 길어서 패스.
네.
啊，在座的已经结束，然后我们听一听这个网上的朋友有什么问题，好吧？
보시겠어요?
지금 여기 중국에 많은 팬분들이 보고 있는데 한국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大家好。
어, 어, 질문하면은 이제 누구든 상관없이 한국에 관련된 질문을 좀 답변 좀 해주십시오. 예.
第一个问题就是这个，很多中国人说这个，呃，韩国人说中国的很多东西都是韩国人发明的，比如说，呃，中秋节、端午节，屈原也是韩国的，鲁迅是韩国的，很多东西都是韩国的。那么真实的情况是不是这样？
저는 회사 생활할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중국 분들이 한국에서는 그런 얘기가 없는데 중국에 지금 소문이 많이 났어요. 한국 사람들이 공자가 한국 사람이라고 우긴다. 한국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데 중국에서는 그런 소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소문을 제가 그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한국이 유교 국가인데 제가 알기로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닌데 한국에 공자학당이 그 일 호점이 한국에 처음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몇 년 전에. 근데 그게 생기면서 그때부터 중국에 그런 소문이 돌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공자를 우리네 사람이라고 우긴다.
음.
한국 사람들은 이 소문 자체를 아예 모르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중국에서는 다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啊，第一，我先回答，这这些韩国朋友说了，然后什么孔子啊，然后那个鲁迅啊，说是韩国人来的，基本上百分之 九十九的韩国人都不知道这个事情，
아, 중국에서는 이슈가 커요.
都不知道，都是胡说。
哦，都不知道事情，啊，还有他们有有些人听到这句话之后，他们觉得没必要回答，因为太 <laughs> 太扯淡了，太扯淡了，没必要回答。
太扯淡了，
因为鲁迅和那个他们都是中中国人啊，韩国人都不知道，其实都不知道。这是这是只在中国的一些谣言，好吗？
저도 공자학원에서 중국어를 배우고.
那还有就是，还有中国中国的网民还要问，就是说近期韩国的很多艺人自杀，那么这些就是说说韩国的演艺圈非常的混乱，有很多的权钱的交易，大家怎么看这件事儿？
이런 연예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봅니다.
여기 연예계 전문가는 없는데.
이거 어떻게 답변해 주실 분 계신가요?
问这个人的是谁啊？
网友太难了。
太难了。
中国人、日本人、美国人，你们觉得这三个国家的人对韩国来说，现在最你们就是这整个的韩国来说，最重视的是跟哪个国的关系？
세 개의 나라가 있다 치면은 한국은 어느 나라의 관계를 제일 중시하냐고 물어봅니다. 네.
뭐 현실적으로 미국이죠.
현실적으로 미국이랑
美国
美国，
하지만 중국도 굉장히 중요해요.
中国也非常重要。
中国也非常。那么有排名吗？你问他们？One，
순 순서로 나, 나눈다면 일, 이, 삼 등.
미국, 중국, 일본.
美国、中国、日本。
일 번 미국, 이 번 일본.
OK，第一个对韩国重要的是美国，第二个对韩国重要的中国，第三个对韩国重要的日本。那么
그건 <clears throat> 그건 한국에도 너무 많은 생각이 다양하기 때문에 뭐라고 하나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중국에서 한국을 볼 때 이거를 보시면 좋겠어요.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세계 사 대 강국에 둘러싸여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서.
음.
그걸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OK，就是来来跟他们说一下，我现在问的呢是网友们，呃，代表老百姓问的民间的问题，大家不用考虑到政府怎么想，你们就觉得老百姓怎么想就 OK。所以下个问题就有了，就是说中国人、朝鲜人、日本人，你们讨最讨厌哪个国家的？一二三。
예, 이날 팬미팅에서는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뭐 사드나 뭐 여러 민감한 문제에 대해서도 서로의 의견을 교환했고, 이런 중국 국민과 한국 국민이 서로의 생각을 얘기하면서 소통하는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진정한 민간 교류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튼 되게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번 계기로 서로에 대해서 잘 몰랐던 부분, 오해가 있던 부분을 조금이라도 풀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쉬쇼우둥을 이겨라 해서 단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한테 상품권 두 장씩 만 원에 드릴게요.
저도 참여 가능합니까?
아, 가능합니다. <laughs> 자, 또 손 내려주시고 준비. 이, 열, 삼! 보자기 <laughs> 내려주시고 가위 내고 다 내려주세요. 가위 내려주세요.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쉬쇼우동님께 당신과 국적과 언어는 다르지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거대한 힘과 목소리에도 소신을 굽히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당신의 모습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용기와 힘을 얻습니다. 언젠가 모두가 당신의 진심을 알아줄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거리는 멀지만 우리 모두는 당신을 마음으로 응원하며 함께할 것입니다. 당신의 뒤에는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 주세요.
팬들이 감사를 모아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쉬쇼우둥.
很感谢大家的光临。呃，刚才的问题有一些可能让大家引起了不舒服，首先在这里给大家说一声抱歉，不好意思。
没关系，没关系，没关系。
但是我还是因为爱说实话，也希望呃把这个传统保持下去。完了，非常感谢韩国朋友们的支持，我将继续做我认为正确的事，我还会再来韩国，谢谢大家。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来
이게 뭐 큰 단체나 뭐 이런 데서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소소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好几年了，那您现在 还是想留下来吗？
부족하죠, 당연히. 근데 팬심으로 하는 거니까 좀 부족하더라도 좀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진짜 오신 분들이 쉽지 않아요.
还是뒤, 뒷배경으로 찍을까요?
내일 음, 출근할 텐데 이렇게 오셔서 어.
照照，我
들어줄게.
안동지. <laughs> 안동지였습니다.
요즘 피지컬적으로
大家看好，猪颈肉。
활성화가 돼야
그렇죠.
종합격투기가 좀 어렵다고.
어, 어렵네요, 진짜로. 이것저것 다 익혀야 되니까. 좀 하다, 하다 보면은 그럼 어떤 쪽에서 배우고 싶으시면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종합격투기라 그래서 여러 개.
但是韩国人都喜欢蘸菜。
저쪽에도 꼭 있어요? 어. 예.
下午三点，
오후 세 시에는 이제 큐브 엠엠이라는 체육관을 갈 거고요. 이제 또 사진 찍고 이런 시간을 가질 거고요.
辣椒甜 味。
뭐, 뭐 공식적인 팬미팅은 아니니까 어, 그럼 만나고 싶다, 사진 한번 찍고, 찍고 싶다 하면은 어, 와- 오셔갖고 이렇게 어, 만나시면 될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嗯，
음.
뭐 건배제의 했어요? 건배 같은 거?
아직 안 했습니다. 술 일단 따라야죠.
이제 한 잔씩 따르고
어, 일단 소맥, 소맥 한 잔 딱,
我不怎 么喝酒。
소맥 한 잔씩?
딱 말까요? 어, 소맥 한. 아유, 술 죽여줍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술 드실 분 주십시오. 어, 자, 자고 아침에 일찍 출발해도 되니까 그냥 뭐 편하게 와서 그냥 먹고 놀고 하는 겁니다.
嗯，
친구들 모여서, 그죠?
시원해 건배제의 한번 진행해 주시죠.
음,
啪，什么意思啊？
起泡，
哦，
这是最好吃的，最好喝的。
哦，思密达，祝大家身体健康，身体健康。
자, 说一句吧。 음, 음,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谢谢，耶，哦，谢谢谢谢谢谢谢谢，哦，身体健康，身体健康，身体健康。
谢谢. 짠, 네, 짠, 짠, 짠. 아유, 모두 감사합니다. 와줘서. 예.
炸鸡，
다리를 접어야 돼.
아,
다리 다리를 주.
哇，好烫！
자, 우리 먹방 한번 보겠습니다. 저 좋다. 예.
제가 돌아드릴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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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제가 먹을게요.
嗯嗯嗯嗯，
음. 먹방은 먹방도 다 맛있어.
맛있어요。
음. 그럼 여기 이제 여덟 분 계신데 여덟 분 중에.
哦，
중국 정보.
고맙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再见，再见。